예상되는 그런 종목이고요. 로봇 부품 성장 국면에 좀 진입했기 때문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미래 먹거리로 대기업들이 지금 로봇 산업에 지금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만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쉘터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종목 뽑아왔으니까 힘든 장인 만큼 종목 추천 받아보셔서 수익으로 극대화시켰으면 좋겠고요. 확실한 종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고요. 자, 오늘 추천주에 대해서 힌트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자, 주가가 바닥권에서 지금 turnaround가 좀 예상되는 그런 종목이고요. 두 번째로 로봇 부품 성장 국면에 좀 진입했기 때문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미래 먹거리로 대기업들이 지금 로봇 산업에 지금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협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 그런 종목이다. 힌트는 대부분 딱 로봇주구나 라고 좀 힌트가 나오죠. 근데 로봇주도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안에서도 어떤 걸 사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혹시라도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도, 로봇주를 보유하고 있으신 분도 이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주식 무조건 담아야겠죠. 자, 먼저 일단 본격적인 종목 소개로 들어가기 전에 일단 이런 분들 위주로 좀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는 주식이 좀 처음이고 왕초보다. 두 번째로 지금 마이너스 계좌고 계속 지속적으로 손실을 보고 있다. 세 번째로 내가 사면 이상하게 내려가고 팔면 이상하게 올라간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네 번째로 이대로 주식하면은 패가 망신할까봐 좀 두렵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다섯 번째로 더 이상 일확천금은 바라지 않는다. 꾸준하게 수익을 맛보고 싶다. 네, 그러신 분들 위주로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까지 추천 종목 손절 없이 수익을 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100% 부담 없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다는 점도 꼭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대한민국 모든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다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영상 끝까지 제작할 예정이고요. 좋아요랑 구독 버튼, 알림 설정까지 해줘야 영상 촬영이 계속 된다, 안 된다? 계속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보유 종목도 지속적으로 마이너스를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은 잘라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하락을 하더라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은 들고 있는 게 맞아요. 네, 이건 맞고 이건 틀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보유 종목 상담을 꼭 연락 주셔서 받아봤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급등주를 원하시는 분들도 위에 배너로 연락 주십시오. 자, 010-2706-7594라고 번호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핸드폰 번호가 공개되기 싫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친구 추가해서 아이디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현재 겪고 있는 고충들 빠르게 확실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 망설이지 말고 연락을 주십시오. 자, 오늘자 테마입니다. 자, 오늘 자동차 부품이나 타이어, 그리고 자율주행, 전기차, 네, 이런 쪽이 좀 강한 흐름을 좀 보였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존에 어떤 종목을 추천을 했고 본격적으로 어떤 종목이 상승률이 나왔는지, 추천주에 대해서 상승률이 얼만큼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10일 날 제가 화신이라는 종목을 추천을 했어요. 자동차 부품 수혜주라고 소개를 했고요. 재무도 얘기를 했고, 자, 보면은 밑에 시간이 6시 51분으로 찍혀 있죠. 네, 이거 어떻게 됐나 볼까요? 자, 이날입니다. 이날 영상을 제작해서 한 요렇게 3거래일 동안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이게 약 저점 대비해서 8.96%까지 수익을 맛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만약에 뒤늦게 올라가는 거 보고 샀다라는 분들은 3% 수익 보거나 4% 수익 볼 수도 있겠지만은, 만약에 카카오톡이나 이제 문자로 연락을 준 분들은 이제 매수가랑 매도가를 받아봤기 때문에 이렇게 9%를 챙길 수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인지하시고 010-2706-7594번으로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성우하이텍입니다. 5월 11일 날 수요일 날 추천을 해드렸고, 이거 역시 자동차 부품 관련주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동차 부품 관련주 요즘 너무 핫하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어요. 밑에 하단에 보면 6시 26분에 추천을 드렸고, 이건 역시 상승률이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경기 침체, 경기 침체, 경기 침체라고 얘기를 해도 제가 추천한 종목은 올랐다, 안 올랐다? 올랐습니다. 네, 2거래일 연속 이날 추천을 해서 2거래일 연속 올랐어요. 이거 타점만 잘 잡아도 지금 플러스 12.69%까지 수익을 맛볼 수 있는 종목이다, 아니다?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기다려주신 분들 오래, 오래 기다렸고요. 이제 추천주를 본격적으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들고 온 종목은요. 자, SBB테크라는 종목이에요. 로봇 감속기라는 거는 사람으로 따지면은 이제 관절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로봇 감속기 전문 업체고 코드명은 389500입니다. 자, 어떤 제품을 주로 판매하고 있냐면요. 이게 감속기입니다. 네, 이 제품을 로봇에 투입시켜서 관절, 사람으로 치면은 관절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로봇도 만듭니다. 네, 이렇게 로봇도 만들어서 사람에게 인력보다 사람에게 도움을 되는 이제 로봇을 만들고 있고, 이 오른쪽은 반도체 로봇들이에요. 네, 이것도 반도체 쪽, 반도체 공장 쪽에서 투입되는 그런 반도체 로봇이다. 반도체 로봇이라든지 혹은 베어링 혹은 감속기, 네, 이렇게 부품을 만들고 판매까지 이루어지고 있다. 제조부터 공급까지 해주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볼까요? 자, 에스비비테크가 국내 최초로 로봇 감속기, 국내 최초 로봇용 감속기고 삼성 로봇에 대해서 좀 협력이 기대가 된다라는 그런 타이틀 제목입니다. 이건 1월 달에 나왔던 이슈고요. 자, 보면은 에스비비테크가 이제 국내 최초로 로봇용 감속기 개발을 진행을 했고, 삼성전자랑 LG 그리고 현대 이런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로봇 사업을 추진을 하면서 그러면서 급등세를 보인 적이 있습니다. 이 감속기는 아까 앞서서 봤었죠. 감속기 요거예요. 요거 여기 감속기고, 지금 보면은 로봇이나 이제 자동화, 전기차를 만드는 것도 결국에는 사람보다 로봇이, 현대차도 일전에 울산 공장 밝혔죠. 그때도 로봇이 자동화되게끔 진행을 할 것이다 라고 밝힌 만큼 로봇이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로봇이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네. 일단 말이 샜는데, 감속기는 모터의 이제 회전력을 좀 증폭시켜서 로봇을 좀 정밀하게 제어하는 그런 핵심 부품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는 일본이 한 90% 정도 차지하고 있어요. 감속기에 대해서. 근데 에스비비테크가 2013년도에 국내 최초로 이제 로봇 핵심 부품인 이제 하모닉이라는 감속기를 양산을 해서 좀 국산화로 성공을 해서 그래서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커피 로봇이 출시가 되면서 이게 호재로 작용하면서 또 오른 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 보이시죠? 로봇이 커피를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로봇이에요. 이때도 감속기가 들어간다. 관절 역할이다. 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나 이제 두산로보틱스가 앞으로 상장을 앞두고 있는데, 이제 AI 이 두 개가 기업이 합쳐서 AI 바리스타 로봇을 좀 출시한다고 밝힌 적이 있었고, 커피나 에이드 추가적으로 한 20개 다양한 음료를 좀 제조한다고 해요. 커피 말고도 음료수도 다양하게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오강호라는 신한금융투자연구원이 이렇게 코멘트도 날렸습니다.
2023년도 올해를 좀 빛낼 유망주는 로봇이고 향후 5년이나 10년 뒤에 로봇은 시장 내 인공지능까지 더해서 5G 관련 기술 발달과 함께 더욱 더욱 성장할 그런 산업이다 라고 이렇게 코멘트를 긍정적으로 날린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어떤 모멘텀이 또 있냐면은 두산 로보틱스가 6월 달에 상장 예비심사를 청구를 합니다. 그럼으로써 두산 로보틱스를 선두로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고, 두산 로보틱스 역시 매출이 올해 22% 증가를 했고 올해는 한 30% 정도 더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포부를 밝힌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몸값 2조 원 이상 전망하고 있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SBB테크가 50년 동안 독점하고 있는 일본, 일본이 아까 독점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었죠. 근데 국내에 최대 한 4배 정도 증설한다는 그런 기사 언론 보도입니다. 자, 보면은 일본 업체가 지금 50년간 지금 사실상 전 세계 시장을 좀 독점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규 업체가 지금 다시 뚫기가 굉장히 좀 어려웠던 시장인데 SBB테크가 예비 고객사와 좀 테스트를 통해서 기술력을 입증하면서 삐집고 좀 들어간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거에 반해서 이제 하나증권 최연구원이 어떻게 코멘트를 날렸냐면요. 감속기에 대해 생산 능력이 지금 12,000대였는데 이게 52,000대로 늘어났고, 그리고 국내 로봇용 정밀 감속기도 이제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10,000대 팔다가 5만 대로 더 늘어나고 있는 만큼 매출 상승도 기대가 되고, 그리고 국내에 있는 주요 이제 협동 로봇 기업들과 로봇 기업들과 정밀 감속기 테스트를 하면서 양산화에 대한 논의를 진행하고 있고, 양산화가 본격적으로 이어지면은 그러면 타 경쟁사 대비 40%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에서 좀 뒤처지지가 않기 때문에 수요가 늘고 2배 이상 성장률을 보일 것이다 라는 그런 코멘트를 날렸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모멘텀이 있냐면요. 자, 로봇협회에서 지금 미국에서 오토메이트가 5월 22일부터 5월 25일까지 약 3일간 미국에서 진행이 되는데, 이때 한국관이 부스를 엽니다. 이것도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가 있어요. 지금 뉴로메카부터 시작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렇게 국내에 이제 9개 기업들이 총 참여를 하고요. 그리고 세계적으로는 100개국 중에서 600개의 기업들이 다수 참여를 합니다. 그만큼 시끌시끌 북적북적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박람회를 통해서 신기술이 언론 보도가 되면서 이제 기대감 때문에 다시 반등을 보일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지금 로봇주의 모멘텀이 반등이 온다라고 이렇게 타이틀이 있죠. 정부도 5월 달에서 6월 달에 로봇 정책을 발표를 합니다. 첨단 로봇 산업 전략에 대해서 발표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건 5월 9일자 기사입니다. 4월 27일부터 지능형 로봇법이 좀 개정안을 좀 통과가 되면서 좀 이때부터 반등세를 보였는데, 이건 본격적으로 이제 실외도 지금 길거리에 로봇이 다니지 않죠. 근데 실외도 이제 로봇이 돌아다닐 수 있게끔 개정안을 좀 통과를 시킨 겁니다. 네, 그만큼 앞으로 길거리 가면서 로봇도 좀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앞으로 5월, 6월부터 로봇 정책을 이걸 펼치면서 혜택을 준다는 거예요. 네, 그만큼 그 혜택에 대해서 연구원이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은 KB증권에서 정책은 공급 관점과 수요 관점에 좀 망라한 내용이 될 뿐만 아니라 제조업 로봇과 서비스용 로봇을 모두 포괄한 그런 내용이 담길 것이다. 이 내용이. 그리고 수요 창출을 위한 내용은 물론이고 투자자를 좀 유도하기 위한 이제 세액공제라든지 세제 혜택이라든지 좀 금융 지원이라든지 이런 걸 다 포함해서 나올 것이다라는 그런 전망입니다. 그럼으로써 각 기업들도 로봇을 투자해라 라고 이렇게 보여지면 됩니다. 자, 기술적 분석은 어떻게 됐나 볼까요? 자, SBB테크입니다. 이것도 지금 계속 눌렸죠. 지금 최근에 4월 27일이 요 부분이에요. 네, 요 부분부터 반등세 개정안이 좀 통과가 되면서 반등이 점점점 저점이 높아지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추세고요. SBB테크가 3월 23일 날 95,000원 찍고 나서 지속적으로 한 반토막 정도 빠진 상태예요. 그럼으로써 좀 안전하고, 그리고 오실레이터 역시 빠질 때는 이렇게 음봉을 형성하다가 지금 현재 좀 양봉을 좀 띄고 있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계기다 아니다? 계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쭉 눌리다가 횡보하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타점이지만은 이거 아무 때나 막 들어가면 안 돼요, 여러분들. 타점 잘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점에서 사면은 무조건 손실을 볼 수밖에 없고, 연락을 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제 카카오톡이나 이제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면은 매수가랑 매도가랑 비중이랑 이제 종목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비중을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분할 매수를 대응을 하면서 나눠서 접근해야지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 정확한 타이밍을 노려야 수익이 더 크게 납니다, 여러분들. 그냥 무조건 무턱대고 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높게 사면은 결국에는 박살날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든지 무료로 100% 공급해주고 있으니까 이 번호로 010-2706-7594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주봉으로 봤을 때는 N자형이 좀 보여지네요. 지금 저점 높이면서 N자형 패턴이 좀 보여지는 만큼 매수가랑 매도가, 매매 전략 그런 것 어떻게 잡을지 좀 궁금하신 분들 세세하게 제가 컨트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혼자 하기 버거우신 분들 많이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화신이나 그리고 성우하이텍처럼 10%든 12%든 어려운 시장 저랑 같이 함께 하면서 수익 보실 종목들 받아가실 분들 꼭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자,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